잘라서 넣어주시고 숙성용 때문에 또 이렇게. 그리고 피디님 한번 드셔보세요. 예. 우리 피디님 한번 드셔보세요.
되게 고소하고 맛있네요.
그렇죠.
선생님, 저희가 눈에 좋은 음식이 어떤 게 있는지 잘 모르거든요. 혹시 오늘 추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눈에 좋은 음식 하면 딱 떠오르는 거 있잖아요. 당근, 브로콜리, 시금치, 그리고 블루베리, 등푸른 생선, 이 정도 떠오를 수 있는데 다 제가 안 좋아해요.
그렇죠. 맞아요. 네.
<laughs> 그래서 오늘 영상은 눈에 어떤 음식이 좋은지 알아보고 다이어트를 하면서 즉 몸을 만들면서 동시에 눈 건강도 챙길 수 있는 닭가슴살 레시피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에 좋은 음식을 영양소별로 나눠서 보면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오메가3, 안토시아닌, 그리고 루테인과 지아잔틴, 바이타민 A로 나눌 수 있어요. 먼저 오메가3를 많이 함유한 음식은 세계 10대 푸드 중에 하나인 연어, 고등어, 참치, 정어리 같은 등푸른 생선이 있어요. 근데 연어가 등푸른 생선이라 그러니까 되게 안 믿기잖아요. 저는 이게 붉은 살 생선인 줄 알았거든요. 이게 연어가 먹는 먹이에 포함된 아스타잔틴 때문에 붉게 보이는 거고, 얘는 원래 등푸른 생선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메가3 함량도 굉장히 많고요. 식물성 기름 중 오메가3를 많이 함유하고 있는 제품은 대표적인 게 들기름이 있어요. 오메가3는 뭐 항염증에 작용하는 프로텍틴, 라이폭신, 마레신, 리졸빈 등에 작용해서 염증을 억제하고 결과적으로 눈을 촉촉하게 만들어주며 눈물의 안정성을 가져올 수 있다 라고 알려져 있는데, 오메가3가 좋은 거는 누구든지 아는데 사실 섭취하는 방법이 조금 까다로워요. 저는 생선류 같은 거를 좋아하긴 하는데 집에서 구워 먹으면 냄새가 계속 나잖아요. 그래서 저는 연어를 보통 생으로 사서 연어 회로 먹거든요. 그렇게 해서 먹거나 아니면 저온 압착한 들기름을 이제 젓갈류나 계란 프라이 한 숟갈을 넣어주고, 아니면은 전 햇반을 땡한 다음에 거기 위에 한 숟갈을 뿌려서 같이 먹어버려요. 그런 식으로 오메가3를 섭취하면 좋을 것 같고요. 즉 블루베리에 있는 뭐 안토시아닌과 바이타민 A는 눈에 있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망막, 시신경으로 가는 혈류에 좋은 영향을 주고 눈 피로감을 개선시킬 수 있고 황반변성에 좋은 효과가 있을 수 있어요. 망막 중 시력에 가장 중요한 황반에 위치한 색소물질인 루테인은 황반의 중심부를, 지아잔틴은 황반의 주변부를 구성하고 있고, 이들은 항산화 작용을 함으로써 자외선으로부터 망막을 지켜줘요. 우리가 얼굴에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바르는 것처럼 눈에도 자외선 차단을 할 수 있는 음식을 매일 섭취해주면 당연히 좋겠죠. 마지막으로 바이타민 A를 함유하고 있는 음식은 당근, 방울 양배추예요. 바이타민 A는 눈의 로놉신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로놉신은 안구 건조증이 있거나 렌즈 착용 등 여러 원인에 의해서 각막에 상처가 생기게 되면 그걸 회복시켜주는 데 도와줄 수 있거든요. 또 야맹증 예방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제가 양배추 대신 방금 방울 양배추를 언급해드렸어요. 방울 양배추는 타임즈 선정 3대 슈퍼푸드이고 사이즈는 약간 방울토마토보다 조금 큰 정도거든요. 근데 이게 일반 양배추보다 바이타민 A가 5배가 더 들어가 있고 비타민 C, 비타민 K, 칼슘이 훨씬 더 풍부하기 때문에 저는 방울 양배추를 추천한 거예요. 자, 마시는 음료를 추가로 추천하자면 저는 주로 녹차를 일할 때 마십니다. 녹차는 뭐 항산화 효과가 좋다, 뭐 카테킨이 좋다 이런 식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특히 녹차에는 가장 높은 활성을 가진 에피갈로카테킨 갈레이트가 50% 이상 차지하는데요. 녹차 가루를 캡슐로 복용한 스터디가 있었는데요. 이 스터디 결과상에서 녹내장에 효과가 있었다, 안압을 내리는 효과가 있었다 라고 밝혀진 바 있어요. 또 백내장, 황반변성 등의 좋은 효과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녹차를 자주 애용해서 마시고 있어요. 오늘은 눈에 좋은 음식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봤는데요. 사실 이런 영양소를 다 음식을 챙겨 먹기에는 우리가 너무 바쁘고 귀찮아요. 맛도 없고요. 그래서 해당 영양소를 모두 먹을 수 있는 닭가슴살 쉐이크 레시피를 제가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한번 꼭 따라해 보세요. 평상시에 못 만들거나 이제 다이어트 시즌 오면은 보통 닭가슴살 쉐이크를 아침마다 항상 만들어서 먹었었거든요. 보통 먹었던 게 이렇게 아몬드랑 닭가슴살이랑 바나나랑 우유 이렇게 항상 섞어서 먹고 있었어요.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갈아서 먹는 거면은 제가 안 좋아하는 뭐 브로콜리나 이런 채소 같은 거를 넣어서 먹어도 크게 이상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이어트 하는 김에 몸도 만드는 김에 몸 건강, 눈 건강을 챙길 수 있는 레시피를 만들어 보자 해서 열심히 공부해서 레시피를 만들었고 저는 2달째 매일 아침 이렇게 먹고 있거든요. 진짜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레시피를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도 영양도 진짜 괜찮거든요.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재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브로콜리 80g. 이게 손질돼서 나온 거 3개 정도 넣으면 80g이 되더라고요. 다음은 방울 양배추 5개. 그리고 닭가슴살 1개. 저는 사실 생 닭가슴살은 안 사용하고요. 보통 할인거, 수비드나 다른 한번 가공돼서 나온 제품을 많이 쓰는데 그 이유가 얘는 그냥 전자레인지에 30초 데펴서 바로 넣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블루베리는 저는 녹아서 너무 별 볼 일 없이 보이기는 하는데 그래서 저는 주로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 이게 80g을 채워주려면 대충 50알에서 60알 정도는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바나나 1개를 넣는데 이게 껍질채는 보통 120g에서 150g 정도 되거든요. 근데 알맹이만 보면 대략 80g 이거 하나 넣어주고요. 이 아몬드는 10개 넣어주면 되는데요. 하나당 1g 정도여서 10개 10g입니다. 우유는 기호에 맞춰서 넣어주시면 되겠는데 보통 200ml에서 250ml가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이게 우유양이 많아지면 마셔야 되는 게 그만큼 많아지기 때문에 용량을 잘 선택하는 게 좋겠고 200ml를 넣으면 사실 조금 뻑뻑하다라는 느낌이 들 수가 있고 250ml를 넣으면 너무 잘 넘어가는데 양이 많다라고 느끼시기 때문에 한번 직접 200ml도 넣어보고 250ml도 넣어서 어떤 게 맞는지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이 레시피대로 하면 총 칼로리는 443kcal고요. 단백질은 36.2g 들어가 있고 탄수화물은 55g 들어있어요. 이렇게 방울 양배추로 위장 보호를 하고 바이타민 A를 제공함으로써 눈에 중요한 로놉신을 형성을 도와주고, 그리고 브로콜리를 넣음으로써 루테인과 지아잔틴, 바이타민 A를 제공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블루베리를 또 넣어줌으로써 안토시아닌과 바이타민 A를 충전해줘서 전신 건강뿐만 아니라 눈에 좋은 효과가 있을 수 있고, 그 밖에도 뭐 칼륨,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C, 철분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게 넣는 순서도 중요하거든요. 이 닭가슴살을 먼저 넣어줘야지 더 잘 갈려요. 그래서 닭가슴살 하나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바나나를 넣겠습니다. 바나나는 알맹이만 넣으면 75g에서 85g 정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잘라서 넣어주시고, 그 다음은 브로콜리인데, 브로콜리는 이게 다듬어진 걸로 세 송이, 그럼 80g 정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세 송이 넣어주시고요. 또 방울 양배추도 80g, 작은 걸로는 대충 5개 정도 됩니다. 5개 넣어주시고, 블루베리도 80g인데 대략 50알에서 60알 정도 되거든요. 아몬드는 한 알에 1g이라 그랬죠. 얘 개수를 10개를 맞춰서 넣어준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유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조금 목 넘김 편한 게 좋기 때문에 250ml 정도 넣어줬어요. 이제 믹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max 모드로 했다, 미니멈 모드로 했다가 몇 번 흔들어 줘야지 다 섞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그래서 좀 기다려서 더 곱게 갈리게 기다려주고요. 이 정도 막 회오리 치는 게 보이면 잘 섞였다라는 거기 때문에 자, 이제 꺼내주시고 완성이 다 됐고요. 이렇게 딱 한 잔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마셔보면 되겠습니다. 피디님 한번 드셔보세요. 저 오늘 아침에 마시고 왔어요.
아, 저요?
<laughs> 네. 솔직하게 그래서 맛이 어떤지 저한테 알려주세요. 전 되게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닭가슴살 쉐이크는 이 맛이 나올 수가 없어요.
한 입만 먹어보겠습니다.
솔직히 괜찮죠? 아, 그래요? 너무 맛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재료의 맛이 다 느껴져요.
우리 피디님 한번 드셔보세요. 자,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괜찮죠?
되게 고소하고 맛있네요.
그렇죠. 이렇게 말씀해 주셔야죠. 이렇게 만들어서 아침 한 끼는 닭가슴살 쉐이크로 먹어주는 게 이제 여름도 곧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다이어트도 하고 근육도 만들고 그런 의미에서 건강도 챙기고 눈도 챙기고 레시피 꼭, 꼭 따라해보세요. 진짜 저도 매일 하고 있습니다. 강추해요.